그런 문제가 나온 적이 있어요. 토목시공 기술사에서. 그러면 이제 우리가 모범 답안 보면 표 만들어 가지고 막 해준 거 있잖아요. 그냥 암기해도 돼요. 사실은. 그거 모르면은. 근데 그래 암기해야 될 게 한두 개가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이런 개념을 좀 알아야만 그게 암기가 돼야 또. 외적 안정, 내적 안정을 내가 준 자료처럼 비교해서 표를 안 만들어줘도 돼요. 설명만 할 수 있으면 돼요. 답안지야. 그래서 그런 문제가 나온 적이 있고, 그 다음에 뭐가 나왔죠? 얼마 전에 보강재 강도 감소 계수 이런 게 문제가 나온 적이 있어요. 토목섬유의 강도 감소 계수. 그래서 이제 이 그리드의 인장 강도를 계산하는데, 자, 인장 강도는 장기 인장 강도가 있고, 두 번째 장기 설계 인장 강도. 장기 인장 강도는 뭐죠? 이 보강재 자체의 인장 강도를 이야기하는 거고, 설계할 때는 우리가 설계란 말이 딱 들어간다. 그럼 뭘 고려해야 되죠? 안전율을 생각해야 되죠. 그럼 이거는 결국은 안전율을 생각해야 되는데, 안전율을 생각한다. 그럼 뭐죠? 허용이란 말이지. 안전율을 고려했다 그러면 허용이야, 허용. 안전율을 고려하지 않았다. 극한. 자, 그래서 극한 인장 강도에서 안전율을 나눠주면 허용 인장 강도가 되듯이 모든 안전율 개념 그겁니다. 안전율을 고려하면은 허용. 그런 개념이거든. 그래서 이 안전율을 고려하니까 여기에 다른 개념으로 봤을 때는 허용이라는 개념이 된다고. 장기 허용 인장 강도라는 개념이 돼요. 그래서 이 장기 인장 강도를 계산을 할 때 RF라는 강도 감소 계수를 고려를 해요. 요게 토목시공기술사에서 문제가 나왔어. 용어정의 문제가. 자, 그러면 지금 보강동벽을 공부하자면 어디까지 해야 되죠? 요거 설계 파트 이야기, 그 다음에 요런 이야기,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뭐죠? 시공 관련 이야기를 해야 된다고. 보강재 설계 시공 시 뭐 유의사항. 이건 암기하면 돼. 뭐 어떻게 저떻게 쭉 나온단 말이야. 그 다음 또 해야 될 게 보강재에서 가장 중요한 게 배수관계. 배수 처리 어떻게 어떻게 한다 하는 그거 하나 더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게 보강토 옹벽의 자재, 보강 블록이라든가 판넬식이라든가 그 자재 관련 이야기. 그러면 한 세트 끝이 나. 자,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강도 감소 계수 문제가 나왔기 때문에 다음에 토목섬유 보강재 장기 설계 인장 강도 이런 문제가 나오지 않는 법이 없어요. 그럼 이 문제가 나왔다. 이게 신규 문제 아니죠. 처음 나온 문제 아니죠. 여기 나왔으니까. 강도 감소 계수라는 문제가 나왔으니까 이건 새로 나온 문제가 아니에요. 기출 문제예요, 사실은. 왜 기출 문제냐? 요거 달랑 한 페이지 암기한 사람은 신규 문제고, 요거 공부할 때 파생 문제를 폭넓게 좀 공부한 사람은 기출 문제에 해당이 된다고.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공부할 때 뭐 용어 특강 어떻고 저떻고 뭐 저는 용어를 왜 따로 하느냐 하는 생각을 참 많이 갖고 있어요. 왜 따로 하는데 용어를. 논술을 세 페이지 했다고 용어로 하면 한 페이지만 적어주면 용어 답이 되는데 왜 그걸 따로 하냐 말이야. 고생스럽게. 그러면 똑같은 아이템을 두고 용어정의 답안 따로, 논술용 답안 따로. 그러니까 암기해가 하겠다. 그럴 이유가 없잖아요. 그냥 이 3페이지 정도 쭉 정리해놨다가 1교시 문제 나오면 1교시만큼 한 페이지 잘라가 적어주면 끝나. 적당 한 페이지 차면 끝나고 집에 오면 되는 거지. 그걸 뭐 한 페이지 안에 뭐 특별하게 1등 해보겠다고 기술사 시험. 그렇게 할 필요가 없죠. 이 흐름을 쭉 타면은 보강동백에서 어떤 문제 나와도 다 쓸 수가 있죠. 보강 재료와 보강판, 보강 블록까지 공부 끝나고 나면은 배수처리, 여기서 추가해야 될 게 이제 배수처리, 그 다음에 보강 블록에 대한 자재와 관계된 이야기들, 그 다음에 시방서에 나오는 보강동백 설계 시공 시 유의사항. 자, 설계 시공 시 유의사항 나왔다 치자고 문제가. 그러면 우리가 꼭 들어가야 될 게, 아, 저거나 깨나 이건 하나 그려보는 게 안 좋겠어. 그죠? 그 다음에 보강재에서 중량계 이런 거 아니겠어요? 인장 강도나 장기 설계 인장 강도 잘 모르지만은 공식 하나 적어주고, 그러고 와서 이거나 이거 잘하면 됩니다. 그 적어주면 돼요. 시공 설계 잘하면 됩니다. 그 적어주면 된다고. 시공이지만은. 설계도면이 잘 돼야 시공이 잘 되는 거 아니에요. 설계도면 개판이면 시공이 안 되는 거지. 그러면 유의사항, 고려사항 이런 거는 내 쪼대로 적으면 돼요. 생각나는 대로. 기술책에 있는 그대로 안 적어도 돼요. 설계시 고려사항, 유의사항은 내 쪼대로 보강토 공부에 대해서 아는 거 다 적어주면 된다. 아는 만큼. 설계 이야기 적을 수도 있고, 배수 이야기 중점적으로 적을 수도 있고, 그렇잖아. 이제 좀 더 깊이 들어가면은 이런 거 설명할 때 이런 거 있어요. Arching effect 이런 이야기도 나옵니다. 뭐 좀 고급스러운 이론을 적어줄 수도 있는 거고, 모르면 안 적고, 알면 아는 대로 적고, 모르면 모르는 대로 안 적고, 이렇게 적어 나가면 돼요. 저거, 아까 저거 이제 하기 전에 이야기했잖아요. 수준이 상중하면 하는 하수준만큼 적어주고, 상은 상수준만큼 적어주고, 중은 중수준만큼 적어주고, 상수준은요, 평균 65점을 합격하고, 중수준은 평균 63점을 합격하고, 하수준은 평균 60점을 합격하면 되는 거잖아. <laughs> 65점 받고 합격할 이유도 없고, 그렇잖아요.
그 자기 수준에 맞도록 쭉쭉쭉 적어주면 돼요. 그래서 적어도 우리가 보강토 옹벽에 대해서 공부를 한다 덤비면은 어떤 문제가 하나 톡 튀어나오면은 잽싸게 보강토 관련 옹벽 책을 한 권 사든지 설계 기준도 가보든지 시방서 보든지 자기 노력을 해줘야 돼요. 학원에 가니까 요 RF 강도 감수 계수 이야기만 한 번씩 딱 주니까 그것만 달달달 암기가 다음 요대로 나오겠지. 천만에 만만의 말씀. 이렇게 안 나오지 이제는. 요 관계되는 거 장기 설계 인장 강도 이런 게 문제가 나오지. 내가 출제되면 그렇게 내지. 같은 문제인데 바꾸어서 낸다고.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파생 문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파생 문제. 어디에서? 기출 문제로부터 파생되는 문제들. 이게 예상 문제예요. 이게 예상 문제. 기출 문제를 분석하는 이유는 그것으로부터 파생 문제를 찾아내기 위해서 풀어보는 거예요. 그 예상 문제, 이것들이 예상 문제라고. 내가 뭐 대학 교수를 많이 알아서 예상을 할 수 있다. 천만에 만만의 말씀. 그죠? 여기서부터 예상이 되는 거야, 이게. 파생 문제. 여기서부터 뭐 보강재 인장 강도, arching effect, 보강토 옹벽의 arching effect 이런 문제가 나올 수도 있어요. 이 arching effect 이야기는 좀 어려워서 내가 좀 생략을 하겠는데 다음에 뭐 기회 다음에 할 시간이 있을 거고. 그래서 이제 이런 문제가 톡 튀어나오면 보강토 옹벽 전반에 대해서 쭉 한번 해봐야 돼요. 그렇다고 뭐 그거 듣고 보강토 옹벽 관련 책을 다 막 완벽하게 공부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정도 내가 답안 쓸 수 있는 통법을 때릴 만큼은 자기가 노력을 해줘야 돼요. 자, 이것들이 요령입니다. 요령. 이것들이 기법입니다. 기법과 요령은 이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도표 잘 그리고 도표 속에 비구랑 꼭 넣고, 이거 요령 아닙니다. 공공 현장 꼭 적어야 된다. 그 요령 아닙니다. 이래 탁 적어주고 나면, 아, 이 사람 공부도 많이 했고 실력도 있고 현장도 있구나. 그 다음부터 시공시 유의사항, 이제 현장 용어로 배부름, 예? 배부름 현상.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자료 드리겠지만은 보강통비 이렇게 볼록하게 튀어나오는 경우가 있고 쑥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가 사면에 되었던, 옹벽이 되었던 이런 게 있을 수 있고요. 이런 게 있을 수가 있어요. 사면이 되었던, 옹벽이 되었던. 자, 우리가 지금 토질역학 이런 데서는 어떻게 해석합니까? 하나의 단면을 잘라가지고 단면 해석을 해요. 입체 해석을 안 하고.
단면 해석이라는 이야기는 옹벽이 쭉 가는데 탁 잘라가지고 XY 단면만 갖고 2차원적으로 해석을 한다고. 근데 요런 경우에는요, 요런 방향의 응력들이 있어요. 요런 방향의 응력이. 보통 토지역학에서는 중간 주응력 이런 말을 쓰는데, 저런 응력들은, 이 토질역학이나 토목역학에서는 잘 안 다루어요, 사실은. 근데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요게 위험할까? 요게 위험할까? 위에 게 위험할까요? 밑에 게 위험할까요? 우리 사면에 조성이 됐는데, 사면에 쑥 들어간 어떤 램프 같은 데, 램프 도로 같은 그런 게 있잖아요. 사면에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가 있고, 블록에 나오는 경우가 있어. 둘 중에 여기 1번이고, 여기 2번이다. 어느 게 더 위험할까요? 위험 요소를 따진다면. 예. 그거 자료 있네. 그걸 나눠줘야지. 안 나눠줬나?
아까 말씀 안 하셔가지고
그거 다 나눠줘야지. 아, 이거 있네.
이거 하나씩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야기하는 이 내용이 나 갖고 계신 줄 알았어. <laughs>